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예심찾기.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무사히 잘 지내, 지내고 집에 와서 이렇게 주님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저는 오늘 무릎 사역을 앞두고 많이 떨립니다. 아버지께 제가 열심히 하지 못했고 아버지 보기에 게으른 자였던, 게으른 자였기 때문에 저의 기도를 받아주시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염려가 앞섭니다. 이 염려조차도 사단이 주는 생각이겠지만 그래도 제가 한 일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아버지, 내일 새벽에 이루어지는 무릎 기도 사역, 병을 미리 알아보는 사역입니다. 방클 목사님께서 힘, 힘을 들여가며 지친 몸을 이끌어가며 저희를 위해서 사역을 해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방클 목사님이 그렇게 심혈을 기울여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저희는 거기에 반도 못 따라갑니다. 아버지, 반이 뭡니까? 한 걸음조차도 쫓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 사역에도 주님께 맡기오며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실 거라 믿사오며 내일 사역에 늦지 않게 깨워주시고 준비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